안녕하세요. 가죽공방 나브르스튜디오입니다. 미뤄왔던 9월 나눔을 준비했습니다. 우선 치질 작업이 되어 있는 키링용 푸에블로 가죽과 골드 키링 그리고 리자드 엠보 가죽을 소분해서 드리겠습니다. 키링용 푸에블로 가죽은 올모, 버건디, 카키, 다크 브라운, 리자드 엠보 가죽은 25 곱하기 50cm 정도의 크기로 소분해서 보내드릴 건데요. 색상은 핑크, 옐로우, 퍼플, 에토프 중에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댓글에 키링 올모, 리자드 엠보, 퍼플 이런 식으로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대댓글 남겨드리고 있죠. 그쪽으로 성함, 주소, 연락처 그리고 유튜브 닉네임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푸에블로 키링 가죽은 최근에 자투리가 많이 생겨서, 그리고 리자드 엠보 가죽은 백화점에서 다양한 색감을 판매해보려고 준비했는데 정말 완전히 망했습니다. 그래서 아마 제가 앞으로 진행할 나눔에 리자드 엠보 가죽 소분은 계속 함께 드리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여기까지가 제가 항상 진행해왔던 나눔이죠. 추가로 이번에는 택배로 진행하는 나눔이 아닌 공방 픽업 가능하신 분들에게만 해당되는 나눔이 있습니다. 마땅히 쓸 표현이 없어서 나눔이라고 하지만 혹시 혹시 필요하신 분이 계실까 싶어서 소개하는 건데요. 통나무와 소형 핸드프레스 그리고 대형 핸드프레스입니다. 통나무는 어떤 용도인지 아실 거고 소형 핸드프레스기도 아시죠? 이건 제가 구매하고 한 번도 사용하지 않고 박스채 그대로 있는 소형 프레스기. 그리고 마지막으로 대형 핸드프레스는 저도 가죽공예 카페에서 6만원에 구매했던 중고인데요. 불량인지 고장인지 작동이 거의 안됩니다. 그래도 저는 꾸역꾸역 사용해 오긴 했지만 차마 정상이라는 말씀을 드리긴 죄스럽고 혹시 고쳐서 쓰실 수 있다는 분이 계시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댓글에 통나무, 소형 핸드프레스, 대형 핸드프레스 이런 식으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나브르스튜디오는 신분당선 상현역 3번 출구 앞에 있고 공방으로 오시면 제가 차에 옮겨드리거나 도와드릴 수 있는 부분은 최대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9월 나눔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